기관 투자자 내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번 주 기관 투자자 내역 그냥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왜 그러냐면 이번에도 별일 없었거든요. 그냥 그냥 뭐 없다. 이거 최근에 보면 그 여도 그렇고 여도 그렇고 별거 없어요.
네네.
요즘 뭐 장을 봐, 장을 봐.
음.
그 된장인지 똥인지 찍어봐봐. 그 뭐 이거 장이 영 안 좋아.
어.
장 상태가 안 좋아. 슬 갈라고 해 지금.
음.
맛이 안 좋아. 그래서 기관 투자자분들도 투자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면서 굳이 보유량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이런 아무런 선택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음.
그냥 아무 일 없어요.
그 조금 내려갔는데요?
조금 내려가긴 했어. 누가 팔았냐면 여기 보시면 어, 이거 파란색 보이세요?
아, 비트코인 백서 번역된 거요? 다 있어요. 번역보다는 그 기본적인 내용, 뭐 백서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있어요.
비트코인 백서번역 그거 그 사람들도 해놨고 거래소도 해놨어요.
네. 네, 많아요, 많아요.
거래소에서도 해줬어요.
네.
음.
네, 별 내용 없어요.
음. 자, 피투피 이런 내용으로 거래로 해가지고 화폐 대용으로 쓰겠다는데 그런 용도는 안 쓰여요.
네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살짝 팔았는 데가 어디냐? 여기서 팔았습니다.
어딘가요?
프로쉐어스에서 팔았습니다.
어, 왜죠?
여기 뭐냐? 비트코인 이티에프 하는 데예요.
네.
그러니까 단기 투자로 들어왔던 기관 투자자가 손절 나간 거죠.
물렸네. 어.
매도했으니까 아! 물렸네 하면서 나갔습니다. 왜 나갔냐? 여러분들 아시죠? 최근에 두근두근 두근 두근두근 도키도키 최근에 아 간호 아 삼각수령 간호 하면서 여기서 기관 투자가 들어간 거지. 매수 해가지고 이티, 선물 이티에프로 들어갔다가 어, 떨어지니까 손절하신 겁니다.
음.
기관 투자자도 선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단타를 치시는데 아마 손절한 게 아닐까 싶고요. 그래가지고 비트코인만 이렇게 매도가 나왔습니다.
어, 다른 거는 뭐 별거 없네요.
다른 거는 뭐 단타도 안 치고 뭐도 안 해.
그러니까 뭐 기관 투자자들과 우리가 너와 나의 연결고리 하나죠.
그렇죠.
점벌?
아, 저, 좀 봐. 아, 좀 봐. 보시면 최근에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손절한 분들 계시죠? 기관 투자자도 같이 손절한다. 개미와 기관 투자자, 너와 나의 연결고리 같이 손절합니다. 시장이고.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
그렇죠.
바다 위에 성을 만들라.
음.
학익진.
형 그 영화 봤죠?
<laughs> 어, 왜요? 맞아.
어.
재미없더라.
아, 그 영화 봤구나.
네.
그 하기진.
학익진.
<laughs> 하기진 만드는 거.
<laughs> 거북이 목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고 막.
대포 왔다 갔다 하고.
어.
그렇죠? 자, 이것을 해가지고 기관 투자 내용 정리해드렸고요.
네네.
채굴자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뭔가 채굴자 여기서 좀 실루엣이 살짝 살짝 보이는데 기분이 좋아.
그렇죠. 왜 그러냐면 해시 레이트가 올라왔어요.
오, 갑자기 올라갔네.
채굴 능력이 갑자기 여기 갑자기 쭉 올라갑니다.
아, 머선나고?
왜 그러냐면 저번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던 소형 채굴자의 몰락과 대형 채굴자의 상승이라고 말씀드렸죠.
네네. 어, 그쵸.
대형 채굴자들이 지금 다시 채굴기를 제대로 사가지고 잘 돌리고 있기 때문에 해시레이트가 올라가고.
어, 야, 야, 배달 왔다.
그렇지.
야, 쿠팡 배송 왔어. 그 대기업들이 얘기하는 거요. 그, 야, 쿠팡맨이 오셨다.
그렇죠.
장비를 돌려라, 맷돌을 갈아라, 갈아라, 학익진. 왜?
드립이 산으로 가가지고 핵심이 없어.
왜? 아니, 이 비트코인을 둘러싼다는 얘기지. 이 채굴하기 위해서, 어, 외놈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아, 비트코인, 아, 드립을 여러 개 쳐가지고 이거 뭔 드립인지 순간 이해를 못했어요.
네. 학익진, 학익진. <laughs>
하익진, 알겠어요. 비트코인 채굴기를 열심히 사가지고 돌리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근데 누구 걸 샀느냐? 망해버린 비트코인 채굴장에서 채굴기를 사가지고 돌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자들 보유 물량 보세요.
어, 부유 물량이 그, 늘었다 말았다, 늘었다 말았다.
최근에 늘었다가 늘었다가 줄어들었지. 이거 뭐다?
아, 장비 샀어.
어, 이거 뭐다?
쿠팡 배송에 결제했어.
그렇지, 나간 거다. 어.
네, 그, 쿠팡 결제했습니다. 쿠팡맨 결제했어요.
음, 그래서 중소기업 채굴자들은 포기하고 나가고 계시고요.
네네.
저거를 또 대기업들이 사가지고 돌리고 계십니다.
네네. 그래서 해시 레이트가 올라갔군요.
네, 그래서 채굴 업체도 사실상 중소기업은 망하고 있고 대기업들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 네네.
그런데 그럼 사람들이 이걸 궁금해할 수 있어요.
몰려.
채굴자들도 왜 중소는 망하고, 야, 우리 중소기업은 왜 항상 망해? 왜 대기업은 항상 잘 돼? 이 왜 대기업 채굴기업은 왜 잘 될까?
돈이 많아서?
그렇죠. 돈이 많기 때문에 쇼부가 가능해.
전보가 가능해? 어, 어,
쇼부가. 누구랑 그 가가지고 그 한전 가가지고, 아이 사장님, 우리가 전기 이만큼 많이 쓴다. 싸게 해줘서. 이렇게 됩니다.
어, 어.
실제로 채굴 기업들, 대기업, 대기업 채굴 업체들이 전기 파는 곳, 이제 한전 같은 곳에 가가지고 쇼부를 모아가지고 전기를 싸게 업어옵니다.
네네. 네네. 어, 어.
그러니까 당연히 채굴 단가가 낮겠죠.
그쵸.
채굴 단가가 나면 수익성이 높아지죠.
음.
수익성이 높아지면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더 잘 버틸 수가 있게 됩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네.
네, 그렇지. 그리고 이게 되는 이유가 이게 그, 그 가난한 나라에서 많이 해.
네네. 가능합니다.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한전 가서 야, 나 채굴기 돌릴 테니까 전기세 반값 너네 해줘.
가난.
그 미친놈 아니야? 라고 한전에서 얘기하면서 하겠지 얘기하겠지만 사실 외국이나 가난한 국가는 가능합니다.
음, 어차피 걔네들 뭐 전기 나만 하는 거 그냥 산업용으로 돌려가지고 싸게 해달라 하면 막 해줍니다.
예, 맞아요.
그냥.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 싸게 싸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충격적인 게 비트코인 고래분들이 요즘 페달을 밟았어.
뭐요? 페달요?
네, 가속 페달 밟았다. 아, 가속 안 돼!
가속 페달?
빨라지고 있습니다.
급출발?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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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출발, 급출발, 급출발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어.
여러분 급출발 하시게 되시면 빠르게 중립기어로 넣으시고 기어봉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브레이크를 엄청 세게 누르시면서 시동을 끄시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걸 보니까 갑자기 드림이 하나 생각나는데, 이런 현상, 내가 달리는데 옆에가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는 현상, 시야가 좁아지는 현상을 경험해 본 적 있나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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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해 본 적이요?
어. 네.
저 경험해 본 적 없어요.
어, 아, 저는 경험을 한번 해봤거든요.
어, 언제요?
어?
언제요?
안 알려줌.
형 그때 교통사고 이야기를 했었죠.
어?
교통사고 날 때 그렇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아, 이게, 그, 있어. 그, 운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시야가 점점점 좁아지는 이 상황을 경험해본 사람이 있어.
졸음운전이에요?
어?
졸음운전이에요?
아니야.
왜 앞이 안 보인대?
아니야, 아니야. 아, 있어. 이때잖아. 있어. 제로의 영역 있어.
어, 제로의 영역?
어.
어, 그런 게 있구나.
있어, 있어. 어, 아시는 분들은 그, 최소한 그 투아웃이다.
왜?
어?
왜, 왜 투아웃이에요?
제로의 영역이 되려면 그 아웃이 돼야 되거든. 아, 뭔 말인지 알겠지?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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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속도가 빨라지면 이제 그렇죠. 어.
아, 이백, 이백 킬로미터? 아, 이백사십 킬로미터?
음.
아, 아, 고속주행. 아, 몰랐네.
음, 그치, 그치.
어, 전 최고로 밟아본 게, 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음.
예, 이렇게 가속 페달을 고래들이 밟았어.
어떻게 해요?
이거 보시면, 와, 거래소 보유 물량이 더 빨리 줄고 있습니다.
아니, 왜 점점 빨라지지?
거래소, 지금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 보시면 감소폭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고 있어.
왜죠? 아니, 가격, 가격은 점점, 그 가격은 별로 안 좋은데, 고래들은 계속 이제 그 사서 갖고 나가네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사 다니나?
비트코인이 싸서.
아,
비트코인이 싸니까 똑같은 돈을 가져가도, 그러니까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개수가 더 빨리 주는 거야.
더 많이 살 수 있구나. 아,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그 이 친구 넘버 쓰리
어, 비트코인 삼 등 지갑 친구가 요즘 물량을, 그렇죠,
더 많이 사고 있어요. 얼마나 많이 사고 있냐면 기존에는 이백 개, 백 개 샀는데 이번엔 천, 천 개를 샀어요.
삼백 개. 어, 조금씩 사다가 봐, 천 개씩 산다고. 아이, 싸다! <laughs> 싸다.
야, 싸, 싸다고?
어, 싸다고!
할인 행사네. 야, 오늘 백화점 그 브이아이피들만 모시고 명품관에서 그 삼십 퍼센트 특급 할인을 해드립니다.
어, 그만큼으로 비트코인이 가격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요즘 고래분들도 이제 시원하게 많이 삽니다.
네네.
많이 사가지고 거래소에서 빼서 개인 지갑으로 넣기 때문에 비트코인 거래소 안에 들어가 있는 물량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거래소의 물량이 진짜 많이 적어져야 돼.
맞아요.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매수세가 들어오면 훅훅 변동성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걸을 수 있는 물량도 줄어들어야 되고 우리 몸속에 있는 체지방도 줄어들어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많이 줄고 있으니까 좋은 거죠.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